한국에는 영재학교에 관해 상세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? 맨 먼저 일 번 영재학교에는 일반고보다 더욱 심화된 과학, 수학, 교육, 대학 수준의 과목을 배우며 연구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교수 및 연구진과 협력하여 논문 작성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, 영재학교는 삼 년 과정이 아니라 학생의 능력별로 조기 졸업 가능해서 이 년 또는 이 점 오 년, 오 학기죠, 오 학기. 조기 졸업 후 카이스트 등으로 진학이 가능합니다. 영재학교는 학생 전원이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학업에 전념할 수 있는 환경 제공을 합니다. 영재학교는 대학 및 연구기관 연계하고 카이스트, 서울대, 포스텍 등과 협력하여 연구 수행을 합니다. 다섯 번째, 영재학교는 수시 진학 중심이라서 일반 대학 입시보다 연구 실적 및 추천서가 중요한 평가 요소입니다. 그래서 카이스트, 서울대 등 중요 대학으로 합격을 합니다.